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예레미야 이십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왕과 신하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러한 약자 보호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참된 의미를 알면 그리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면 약자들을 보호하고 섬기게 될 터인데 이미 죄악과 형식적인 제사만 남아버리고 영적으로 무감각해져 버린 그들에게는 지금 아니 나하고 우리 가족만 잘 살면 됐지 내가 왜 남을 신경 써야 하는데 여기서 더 이상 그들을 신경 쓰지 않을 뿐더러 자신과 자신의 식구를 위해 약자들을 학대하고 짓밟으며 심지어 무죄한 피를 흘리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습니까? 혹시 말로는 하나님의 말씀만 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면서도 막상 말씀하셔서 우리에게 일르셔, 일러주셔도 그게 무슨 말씀인지도 모르고 또 들으려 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들릴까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우리에게 행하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날마다 성찬을 했습니다. 왜요? 구원받았어도 여전히 사망의 몸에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을 자꾸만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성찬을 통해 하나님을 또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기억될 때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 내어주심으로 어떠한 존재가 되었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꼭 성찬이 아니더라도 매일매일 주님과 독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은 자들로 온전히 살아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 얻은 몸이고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 되었는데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들으려 하지 않고 설령 듣더라도 순종하지 않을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고 말씀을 살아낼 존재가 되었음을 잊지 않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은 자로 진심을 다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아직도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병상을 털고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시선을 놓쳐보신 적이 없으시고 언제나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